심화될수록 그런 좋은 이제 좀 어, information과 그 다음에 어떤 날리지를 갖고 있는 쪽이 좀 어드밴티지가 있겠죠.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Anthropic이라 Anthropic이라고 에이아이 업체인데 이게 이제 에, 그 클라우드 컴퓨팅 공급 논의가 음, 수십억 달러 규모로 좀 알파벳하고 얘기가 되고 있다. 이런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, 두산에너빌리티가 금요일날 육 점 공삼 퍼센트 올랐습니다. 한번 두산에너빌리티가 크게 반등했다 좀 조정받았다 다시 좀 올라가는 모양새고, 어, 뭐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관세 협상이 음, 타결이 조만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미국이 어, 중국과의 어떤 패권 경쟁을 위해서는 우리나라를 우군으로 꼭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조선이라든지 원전, 그 다음에 음, 반도체에서 중요한 미국의 에, 어떤 그 서플라이 체인의 한 일부분이 되겠죠. 음, 그래서 이 그 두산 에너빌리티도 역시 원전, 이제 미국 원전주들이 예, 다시 좀 요즘 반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스 터빈, 이게 이제 음, 이쪽으로도 세 개, 이제 네 개 업체가 과점을 하고 있는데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다섯 번째 업체인데 여태까지는 뭐 다른 어, 선, 선발 네 개 업체에 비해서는 기술력이 조금 그랬지만 지금 이제 기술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워낙에 지금 어, 쇼티지가 나서 뭐 지금 주문해도 어, 네 개 업체는 이천삼십 년이 돼도 물건을 못 받는다고 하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그 좀 뚫고 들어갈 틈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저도 두산에너빌리티는 꾸준히 조금씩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SFA, 이게 이제 에, 반도체 업체고 원래 SFA 반도체를 자회사를 갖고 있죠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씨아이에스라고 이제 이차 전지 이게 전극 업체면서 또 전고체 배터리하고도 관련 업체인데 요것을 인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실적이 점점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. 올해 예상 매출이 일조 칠천팔백십이억, 영업이익 천삼백오억, 영업이익률 칠 점 칠 퍼센트, 부채 비율 작년 기준으로 육십이 점 팔팔 퍼센트로 좀 안정적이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삼성 항공의 자동사업부가 좀 나와서 이게 이제 자동화 기계 쪽을 주로 많이 하는 회사인데 어쨌든 SFA 조금씩 어, 예전에 저도 좀 매매를 했었던 건데 요즘은 좀 안 갖고 있는데 음, 어, 이번 주부터 조금씩 한번 모아가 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음, 영어 표현은 저거였었죠. I'm wondering, do you have time this Sunday? 그 다음에 I'm working.